네, 안녕하세요. 저는 부산 큰병원 병원장 우영하라고 합니다. 저는 원광대를 졸업하였고요. 거기서 심대무 교수님 밑에서 펠로우를 시행하였고, 척추 펠로우, 그리고 부민병원과 대동병원에서 척추센터 과장을 역임하고 현재 부산 큰병원의 병원장으로 재직 중입니다. 네, 뭐니 뭐니 해도 갑자기 개원가에 뛰어든다고 했을 때 싫은 소리보다는 응원과 격려의 메시지를 보내준 우리 와이프에게 가장 고맙다는 말을 전하고 싶고요. 가족과 와이프를 물심양면으로 제가 바쁜 와중에도 많이 도와주시는 장모님께도 감사 말씀드리고, 그리고 제가 이 자리까지 커가는 동안 조언과 쓴소리 및 저기 항상 모니터링 해주시는 우리 모친이시죠? 김정자님께 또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척추를 전공하게 되기까지 많은 고마우신 분이 있는데 가장 큰 산 같은 분이 저희 은사님이신 척추 명의 심대무 교수님이시고요. 우리 교수님께 제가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고, 부민병원의 정흥태 이사장님과 대동병원의 박경환 병원장님께도 이 자리 빌어 감사하다는 말씀 전하고 싶습니다. 네, 제가 군의관 시절에 와이프가 아기를 가지게 됐고, 척추 펠로우 하면서 아기가 나오게 됐는데, 그때 느낌에 엄청 양쪽 어깨가 무거워진다 생각이 들었는데요. 이번 부산 큰 병원 이제 세우고 나서부터 우리 직원들 모두 제 가족, 그리고 우리 식구같이 생각이 들고, 제가 이 가족들과 식구들을 먹여 살릴 수 있는 그런 큰 병원의 병원장이 되기 위해서 영혼까지 끌어내서 열심히 진료에 임하도록 할 생각입니다. 재미있었던 에피소드, 제가 작년 8월경 윤명수 원장님을 만나 뵙고 정수 원장을 만나 뵙고 그리고 나머지 두 원장, 김준석 대표 원장님과 정용 원장님을 만나 뵈면서 그 순간순간마다 매일 너무너무 즐거웠고 감동이었고 그래서 준비하는 순간순간 너무 행복했습니다. 그래서 저희에게는 좋은 기회를 주신 나머지 네 분 원장님께 너무 감사드리고, 에피소드라기보다는 매 순간 너무 좋았던 기억밖에 없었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 기억 안고 병원을 잘 이끌어 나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아, 네. 진료 철학이요. 제가 기억하기로는 2016년도 한 12월 15일 정도 저희 그 모친이신 김정자님께서는 한 4, 5년 정도 주사를 맞으시다가 어디서 이제 얘기를 들으시고 풍선 성형술을 받아보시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부민병원으로 오셨어요. 그래서 제가 모시고 그날 시술을 했는데 회복실에서 아직도 기억나는 게 너무 통증도 없고 감동이어서 어머니께서 너무 좋다고 하셨었는데 그 시술 받고 한 3개월 정도 있다 보니까 증상이 좀 더 안 좋으셔가지고 재직 당시 이제 부민병원 다른 척추 과장님과 같이 수술을 진행하였습니다. 그래서 혹자들은 이 척추 수술, 특히나 이제 가족과 친척들에게 한다는 것 자체가 조금 냉혈한이 아닌가 이런 얘기도 하시는데, 저는 이 주치 입장과 함께 동시에 보호자 입장을 같이 하면서 이게 환자의 마음을 그리고 보호자의 마음을 같이 이해할 수 있어서 너무 저에게 좋은 경험이었고요. 그래서 저를 찾아오는 외부 고객뿐만 아니고 그리고 저희 내부 고객, 직원들, 그분들과 그의 가족들까지 내 가족과 같이 생각하고 진료에 임하게 된다면은 좀 더 좋은 결과를 도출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해서 항상 우리 모든 저를 찾아오는 모든 분들을 우리 어머님 어떨지, 우리 가족이면 어떨지 생각하고 진료에 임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저희 부산 큰 병원에 입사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는 주위에서 부산 큰 병원에서 일한다고 한다면은 아, 정말 부럽다라는 얘기가 나올 정도로 멋진 병원, 훌륭한 병원을 만들고 싶고요. 저는 이제 최상의 결과를 도출할 수 있도록 최선의 진료를 할 테니까 저희를 믿고 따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이 의사생활 하면서 제게 터닝 포인트는 세 가지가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일단은 정형외과를 전공하게 된 것, 그리고 심대무 교수님을 만나 뵙고 나서 척추를 전공하게 된 것, 그리고 이 부산 큰 병원을 개원하게 된 것이라고 합니다. 우리 부산 큰 병원이 저에게 세 번째 터닝 포인트이자 앞으로 제가 좀 더 긍정적인 발전과 놀라운 결과를 도출할 수 있는 계기가 되길 희망하며 정말 열심히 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많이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끝으로 우리 부산 큰병원 TV의 브랜치 채널이죠. 우영하TV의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부산 개금에는 척추관절을 중점 진료하는 부산 큰병원이 있습니다. 척추와 관절이 아프실 때는 언제든지 오셔서 편안하게 진료받고 가시길 권유드립니다. 척추관절 명품 치료 부산 큰병원 다시 한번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